오늘의 소식은 패치 소식입니다. 어쩌면 점화의 버프라고도 볼 수 있는 패치 내용을 라이엇이 공개하였습니다. 무슨 내용이 있는지 간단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방어력, 마법 저항력 또는 피해 감소 효과에 영향을 받지 않는 순수한 피해인 고정 피해, 라이엇은 이제부터 피해 증폭 효과에 의해 모든 형태의 고정 피해도 증폭이 될 것이라는 패치 소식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유저들의 피드백을 빠르게 반영한 일관성을 위한 패치인데, 기존에는 고정 피해가 증폭 효과에 일관되게 영향을 받지 않았었다고 하며 이번 변경으로 고정 피해는 모두 동일하게 피해 증폭 효과에 영향을 받도록 조정을 하는 것이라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몇 가지 극단적인 예시를 들어보자면, 다리우스의 궁극기 녹서스의 단두대는 다리우스가 적에게 뛰어올라 치명적 타격을 가하여 고정 피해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여기에 만약 다리우스가 체력이 사십 퍼센트 이하인 적 챔피언에게 주는 피해량이 팔 퍼센트 증가하는 최후의 일격이나 체력이 육십 퍼센트 이상인 적 챔피언에게 주는 피해량이 팔 퍼센트 증가하는 체력차 극복 룬을 기용하고 있다면, 기존에는 이 효과들이 다리우스에게 적용이 되지 않았으나 패치 후에는 효과들이 적용이 됩니다. 그렇다면 다리우스의 궁극기와 메커니즘이 비슷한 가렌의 궁극기 역시 적용이 되겠죠. 이어서 다음 예시로 피오라의 상대 급소를 가격하는 패시브 치명적인 검무 역시 룬 최후의 일격, 체력차 극복과 기용을 한다면 더 큰 추가 피해, 더 큰 고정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또한 탱커 파쇄기로 유명한 베인의 삼 타 역시 변경 전 W 스킬의 고정 피해는 피해 증가 효과에 영향을 받지 않았으나 역시 룬 최후의 일격, 체력차 극복으로 더 큰 고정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점화 부분인데, 점화는 오 초 동안 고정 피해를 입히는 메커니즘을 지닌 스펠입니다. 정확한 피해량은 보이시는 것처럼 레벨 일 당시에는 칠십, 이는 구십, 이렇게 십팔 레벨까지는 사백십의 피해를 주도록 되어 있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렇기에 점화에도 이러한 패치 내용이 적용된다고 가정을 하고 본인이 최후의 일격 같은 룬을 사용하고 있고 조건이 충족된다고 치면 명시되어 있는 점화의 피해량보다 조금 더 높은 피해량을 주므로 초반 점화를 사용했음에도 실피로 살아가는 경우의 수, 초반 킬각 등의 여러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물론 앞에 말씀드린 부분은 가장 눈에 띄는 예시이고, 현재 리그 오브 레전드에는 아무무의 패시브, 코르키의 패시브, 갱플랭크의 패시브, 코그모의 패시브, 크산테의 W, 마스터 이의 E, 올라프의 E, 스몰더의 Q, 신드라의 passive, 더블유알, 트위치의 패시브 등 고정 피해를 입히는 여러 스킬 및 아이템 등이 존재합니다. 아, 추가적으로 소환수에 의한 피해 및 스펠 강타는 예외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라이엇은 플레이어들에게 이러한 패치 이후로 일관적으로 좋은 경험을 제공하기 위함을 언급하며 내용을 마무리하였는데, 무튼 과연 이러한 패치가 인게임에서 유의미한 차이를 보여줄 수 있을지 아니면 단지 라이엇의 의도대로 일관성에 중점을 둔 패치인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